레이윙 디스커버리 F14E-5 접이식 전기자전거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 블랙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이 어디서든 눈길을 끌고 21.5kg의 가벼운 중량 덕분에 이동이 편리하답니다. 특히 접이식 기능이 있어 보관이나 이동 시 정말 유용해요. 350W의 강력한 모터로 언덕도 거침없이 오를 수 있고 남녀 모두 사용 가능하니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도 딱이에요. 전기 자전거를 처음 타보는 분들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을 만큼 안정감이 뛰어나고 주행 시 소음도 적어 더욱 쾌적하게 라이딩을 즐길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일상 속에서 활동적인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타이탄700 전기자전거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 48V 13H와 21Ah 배터리 옵션으로 장거리 주행도 문제없고 500W의 강력한 모터 덕분에 언덕길에서도 힘들지 않답니다. 접이식 디자인이라 보관이나 이동도 간편해요. 스로틀과 pas 기능을 조합해 원하는 대로 주행할 수 있어요. 전기 자전거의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일상 속에서 더욱 편리하게 활용해보세요. 모토벨로 TX7 DUAL 전기자전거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 350W의 강력한 모터 덕분에 언덕도 거뜬히 오르며 7단 기어가 있어 다양한 주행 상황에서도 편리해요. 블랙 색상은 세련된 느낌을 주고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이 용이해 이동할 때도 간편하답니다. 25kg의 중량은 조금 무겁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해요. 전기 자전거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